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이고요. 어, 황영웅 콘서트는 시월 십팔 일, 십구 일 연세대학교 노천극장에서부터 시작을 한다, 이런 소식이 전해져 있어요. 어, 근데 이번 콘서트의 제목은 무엇이냐 그러면요, 오빠가 돌아왔다예요. 어, 제가 지난번에 계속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번 콘서트는 황영웅 정규 앨범 발매 일 주년 기념 콘서트다. 그러면서 뭐뭐뭐 제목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제목이 오빠가 돌아왔다예요. 어, 우리 가수님의 첫 번째 콘서트는 겨울 우리 함께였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콘서트는 봄날의 고백이었어요. 그리고 이번 세 번째 콘서트는 오빠가 돌아왔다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지난번, 어, 팬미팅에서 오빠가 이미 돌아왔어요. 그쵸? 어, 우리 가수님이 좀 귀염귀염한 이런 모습이 있어가지고 자꾸 예쁘다 귀엽다 그랬는데 이번에 살도 좀 빼고 머리도 기르고 이렇게 해서 약간 껄렁한 오빠 그렇게 돌아왔어요. 그래서 네가 도대체 뭐야 할 때도 그 나훈아 선생님 그런 거리를 흉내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수님이 완벽하게 오빠야로 변신을 성공했다, 그렇게 보여져요. 근데 이제 우리가 가수님한테 오빠야라는 말을 하게 된 계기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첫 번째, 겨울 우리 함께 할 때, 어, 그 당시에 콘지기라고 그때는 불렀었던 것 같아요. 콘지기. 콘지기님이 뭐라 그랬냐 하면, 어, 귀엽다, 엄마 같은 마음, 할머니 같은 마음 다 내려놓고, 어, 소녀 기분으로 돌아와서 오빠야를 만나는 그런 기분으로 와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초대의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때부터, 어, 예전에는 영웅님, 가수님 이렇게 불렀던 분들이 이제는 다 오빠야라는 이름으로 불렀어요. <laughs> 그리고 가수님도, 어, 당당하게 오빠야가 왔다 뭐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형님들에게는 미안하다 이렇게 하셨는데, 어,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 언니들 아무리 연세가 많으셔도 저한테 걸리면 바로 언니입니다. 왕언니 없습니다. 그랬어요. 그쵸? 어, 우리 엄마 외에는 다 그냥 언니예요. 어, 아주 젊은 기분으로 가수님을 응원하러 오면서 오빠야를 만나러 왔는데 거기다 대고 제가 왕언니, 어, 선생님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조금 경망스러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웬만하신 분들에겐 그냥 막 언니라고 불러요. 그쵸? 동생이라고 안 하는 게 천만다행이에요. 어, 가수님이 오빠야가 왔다 그래서 동생들 잘 있었나 바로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기분으로 가수님을 만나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오빠가 점점 발전해가지고 이번에는 완벽한 오빠로 변신해서 오빠가 돌아왔다 이런 제목으로 우리들을 찾아옵니다. 근데 이번 콘서트, 어, 팬미팅이 끝나고 나서 이제 전 처음에 딱 느낀 게, 아, 든든한 큰아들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어, 완벽한 오빠가 돌아왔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어, 저 어린 시절에 그 오빠들 생각해 보면요, 이게 머리를 길렀어요. 뭐 그때는 파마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약간 웨이브진 그런 모습이 있었고, 머리를 기르고 또 나팔바지를 입었어요. 근데 그 시대로 돌아온 것 같아요. 어, 남자분들이, 젊은 남자분들이 머리도 이렇게 기르고 완전히 통바지를 입는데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나팔바지는 아니에요. 그렇죠? 그냥 힙합 바지 뭐 이런 것 같아요. 어, 세대가 계속 돌고 도는 것 같아요. 쫀쫄이 바지 입다가 발목을 짧게 입다가 길게 입어서 길거리를 쓸고 다니다가 이러는데 요즘 완전 통바지 그렇게 해서 길거리를 쓸고 다니는 게 대유행인 것 같고요. 우리들도 이제 조금 좁은 바지 입기는 좀 민망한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에, 그래도 이제 끝까지 고집하시는 분도 계세요. 나는 뭐 내 나이가 얼만데 이렇게 해야지 하시는 분도 계시고, 유행 따라 잘 다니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번 가을 콘서트 제목은 어, 오빠가 돌아왔다예요. 오빠가 돌아왔다이고 큰 의미로 보면 정규 앨범 발매 일 주년 기념이에요. 어, 정규 앨범 발매 일 주년 기념, 이 주년 기념, 십 주년 기념 이렇게 쭉 가겠죠. 그죠? 그런 콘서트가 앞으로도 계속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오빠가 돌아왔다는 어떻게 보면 부제라고 보여져요. 그렇지만 음, 겨울 우리 함께, 그 다음에 봄날의 고백, 어, 오빠가 돌아왔다 이렇게 되고, 그리고 앨범도 대, 제목이 계속 있었잖아요. 그렇게 어, 어떤 제목을 가지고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신을 설레게 하고 당신을 유혹하고 당신을 그리움에 잠기게 했던 그 이름, 여러분의 오빠야 황영웅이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오프닝 멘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만나게 됐는데, 어, 티켓이 항상 걱정이긴 한데 티켓 걱정 이번에 너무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어, 역시 뭐 앞줄에는 물론 피케팅이 될 거예요. 앞줄은 피케팅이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또 이제 운이 좋으면 나중에 취소표를 하면서도 맨 앞자리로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그 팬미팅 때도 마지막에 그 육십 장 돌아 나온 게 좋은 자리였다 그러더라고요. 나쁜 자리 아니고 좋은 자리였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약간 운빨도 따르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번 콘서트의 제목은 오빠가 돌아왔다. 어디선가 자꾸 오빠가 돌아왔다 이런 문구들이 보였어요. 그쵸? 갑자기 오빠가 돌아왔다, 오빠가 돌아왔다 그러는데 도대체 이게 뭐야 이렇게 하셨을 수도 있는데 이번 콘서트의 제목이 오빠가 돌아왔다예요. 그래서 우리는 젊어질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